이렇게 기계제도에서 문제가 나옵니다. 요거가 이 세 번째, 네 번째 과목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그 용접 기능사에 나온 용접 기능사, 예. 용접 기능사, 특수용접 기능사의 내용과 거의 흡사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용접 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조금 쉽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관 시공, 배관공학 이렇게 해서 한 30문항, 20문항에서 30문항 정도 이렇게 득점을 하시면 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100점 만점 중에 이제 뭐야? 60점 이상을 취득을 하시면은 이제 실기를 보시는 거죠. 실기 시험. 예, 실기 시험을 보시는 거죠. 실기 시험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예, 실기 시험.